와니.
여러분 안녕하세요. 와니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해즈브로에서 발매된 지아이조 클래시파이드 시리즈 듀크입니다. 지아이조는 트랜스포머와 함께 해즈브로의 간판 시리즈 중 하나인데요. 국내에도 8, 90년대에 영실업에서 GI 유격대라는 이름으로 수입해서 인기였다고 합니다. 저는 그 세대가 아니라서 자세히는 잘 모르는데요. 다만 어렸을 때 원어민 영어 과외 선생님이 지아이조 보드게임을 선물해줬던 기억이 있네요. 할리우드에서 영화화도 되었는데 이병헌이 스톰 섀도우 역으로 출연해서 유명합니다. 지아이조는 60년대부터 존재하던 군인 액션 피규어 시리즈인데 80년대에 리얼 아메리칸 히어로 시리즈가 나오면서 지금의 지아이조 대 코브라 구도의 시리즈가 되었습니다. 리얼 아메리칸 히어로 시리즈는 3.75인치 스케일이었는데 최근 몇 년간 신제품이 나오지 않다가 이번에 6인치 스케일의 지아이조 클래시파이드 시리즈로 부활하게 되었습니다. 넷플릭스에 있는 토이 우리가 사랑한 장난감들이라는 다큐멘터리에 지아이조 편이 있는데 추천드립니다. 그럼 먼저 박스부터 살펴볼 텐데요. 이렇게 정면에 피규어가 들여다보이는 창문이 있고요. 그리고 지아이조 클래시파이드 시리즈 듀크라고 되어 있고 듀크 일러스트가 있는데요. 이 일러스트는 제품마다 다른 그림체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박스 측면에는 이렇게 로고 같은 것이 여러 개 있는데요. 아마 이 캐릭터의 특기를 표시해 놓은 것이 아닌가 싶네요. 반대쪽 측면에도 이렇게 듀크 일러스트가 있는데요. 여기 보면은 듀크가 코브라 커맨더를 주먹으로 때리는 그림이 있네요. 박스 후면에는 지아이조 클래시파이드 시리즈의 포스터가 있는데요. 여기서 듀크, 스네이크 아이즈, 스칼렛, 로드블럭, 그리고 데스트로가 이번에 피규어로 발매되었습니다. 아마 여기 있는 이 다른 캐릭터들도 조만간 제품으로 나올 것 같은데요. 이번에 스네이크 아이즈 피규어가 한정판으로 발매가 되었었는데 개인적으로 놓쳐서 좀 많이 아쉽고요. 이번에 일반판으로도 발매가 되어서 그거는 지금 현재 예약을 걸어놨습니다. 저는 아마존에서 제품을 구입했는데 살짝 쎄한 게 여기 박스 포장 테이프가 이렇게 뜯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뭔가 좀 불안한데 일단 박스를 열어서 내용물이 괜찮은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품의 구성은 피규어 본체와 백팩, 그리고 쌍안경이랑 권총, 그리고 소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백팩은 이렇게 생겼는데요. 백팩에 이렇게 보시면 야전삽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양옆에 수통이 달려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백팩 같은 경우는 특별한 도색 없이 그냥 초록색, 사출색 그대로인데요. 조형 자체는 제법 세밀해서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페그가 있어서 듀크 피규어 뒤에 꽂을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생긴 쌍안경이 들어있는데요. 살짝 미래적인 느낌의 디자인의 쌍안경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 밑부분에 이렇게 peg가 있어서 어디인가에 꽂을 수 있도록 되어 있네요. 그리고 권총이 부속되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 윗부분이 금색으로 도색이 되어 있다는 점이 살짝 특이합니다. 총구는 따로 뚫려 있지 않고요. 그리고 조형 자체는 제법 준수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생긴 소총이 부속이 되어 있는데요. 이 소총 같은 경우에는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것이 좀 실제 총기보다는 레이저 총 같은 느낌이라서 호불호가 좀 갈립니다. 개인적인 추측이지만 아마 미국 내의 총기 문제 때문에 레이저 총으로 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이번에 한정판으로 나온 스네이크 아이즈를 보면 한정판은 실제 총기가 들어있는데 일반판은 이렇게 레이저 총기가 들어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 성인 수집가들을 대상으로 한 한정판 같은 경우엔 실제 총기를 넣더라도 아동들을 대상으로 한 일반판 같은 경우엔 이렇게 레이저 총을 넣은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권총과 마찬가지로 부분적으로 금색으로 도색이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이 하늘색으로 이렇게 도색이 되어 있어가지고 뭔가 좀 레이저 총 느낌이 나네요. 총구도 보면 이렇게 하늘색으로 도색이 되어 있고요. 그럼 피규어 본체를 살펴보겠는데요. 이번 피규어도 조금 호불호가 갈리는 것이 전반적으로 옛날 그 만화나 아니면은 장난감의 듀크 모습을 잘 재현한 것 같은데, 다만 부분적으로 리파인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뭔가 좀 미래적인 느낌의 장갑이라든지 아니면은 이렇게 하이테크한 표현 같은 게 추가가 되어 있어서 이 부분이 조금 호불호가 갈리는 것 같더라고요. 개인적으로도 약간 뭔가 미묘한 느낌? 조금 막 그렇게 싫진 않은데 그렇게 좋지도 않은 그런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헤드를 살펴보겠는데요. 실사 캐릭터가 아닌데도 디지털 프린팅이 적용이 되어 있어가지고 헤드 도색이 굉장히 깔끔하고 사실적인 느낌이 듭니다. 보면은 이 머리카락도 보면은 이렇게 위에 이렇게 좀 서 있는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옆에 짧은 느낌도 굉장히 사실적으로 잘 조형이 되어 있는 것 같아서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얼굴 같은 경우에는 되게 우락부락한 그런 느낌이고, 여기 흉터도 있어서 군인이라는 그런 특수부대원이라는 특징을 잘 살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살짝 도색 미스가 조금 있는데 크게 뭐 신경 쓰이진 않고요. 그냥 점이라고 생각하죠 뭐. 그럼 상반신을 살펴보겠는데요. 먼저 약간 올드한 느낌의 군복을 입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금색으로 된 휘장도 있고, 그리고 어깨의 견장은 빨간색으로 도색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 하얀 부분에 재봉선도 표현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네요. 그리고 여기 약간 파우치가 잔뜩 달린 띠 같은 거를 두르고 있는데 이건 별개의 파츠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움직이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뭔가 하이테크 느낌의 그런 부분이 있어서 전반적으로 이 군복의 약간 올드한 느낌하고 조금 대비가 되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네요.
그리고 이 허리띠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별개의 파츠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이고요. 여기도 살짝 이렇게 뭔가 하늘색 불빛 같은 게 나오는 느낌이 있어서 하이테크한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뒤에서 봤을 때는 이런 느낌이고요. 그리고 팔꿈치에도 이렇게 팔꿈치 보호대 같은 게 있는데 여기도 하늘색 불빛이 있고요. 장갑 같은 경우에는 갈색인데 이렇게 빨간색으로 부분적으로 도색이 되어 있고, 반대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뭔가 손목시계 같은 것도 있는데 빨강색이라서 굉장히 눈에 띄네요. 뭔가 G샥 같기도 하고. 그리고 바지는 이렇게 세밀하게 질감까지 잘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보면은 안쪽 같은 경우에는 또 다른 색으로 도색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바깥쪽 여기도 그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권총집이 있는데요. 권총집도 별개의 파츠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이렇게 카고 주머니도 있고요. 뒷모습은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아래로 내려와서 여기 이 부분을 보시면 미래적인 느낌의 아머를 착용하고 있는데요. 색깔도 금색과 약간 건메탈 색깔이라서 조금 눈에 띄고, 그리고 하늘색으로 불이 들어오는 부분도 굉장히 눈에 띄는데, 이런 뭔가 하이테크한 느낌이 피규어의 그 전체적인 복장하고 봤을 때 조금 어울리지 않는 그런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군화 자체도 조금 옛날 느낌의 갈색 군화라서 이렇게 이 아머랑은 조금 대비가 이루어지는 것 같은데요. 아머는 여기 뒷부분에 이렇게 스트랩으로 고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세부적으로 여기 부츠의 질감까지 재현을 해놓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발바닥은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여기 구멍이 있어서 peg를 꼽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듀크 같은 경우에는 이 약간 군복의 올드한 느낌이 하이테크 장비라든지 아니면은 아머의 약간 그런 미래적인 느낌하고 좀 어울리지 않는 그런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막 크게 거슬릴 정도는 아닌 것 같아서 일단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그럼 관절 가동을 살펴볼 텐데요. 먼저 고개를 옆으로 이렇게 갸웃갸웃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도리도리, 그리고 끄덕. 오, 제법 많이 올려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좀 뻑뻑한데 어깨가 이런 식으로 앞뒤로 가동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깨가 옆으로 이렇게 이 정도까지 올라가고요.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이 이렇게 회전을 하고 앞뒤로도 360도 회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팔꿈치가 이중관절로 되어 있어서 팔꿈치를 이렇게 많이 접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손목이 회전을 하고 이렇게 젖힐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복부 관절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앞뒤로 이렇게 가동을 하고요. 여기 벨트 밑에 허리 조인트가 있어서 이렇게 회전 가동을 합니다. 그리고 다리가 앞으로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가고요. 그리고 고관절이 아래로 이렇게 살짝 내려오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다리를 뻗을 때 이렇게 내려놓으면은 앞으로 조금 더 뻗을 수가 있고요. 뒤로는 한 이 정도까지 올라갑니다. 옆으로는 이 정도까지 이렇게 많이 올라가고요. 그리고 여기 관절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회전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무릎도 이중관절로 되어 있어서 무릎을 이렇게 완전히 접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부츠 윗부분에 관절이 있어서 이렇게 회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발목이 이렇게 앞뒤로 젖혀지고요. 회전이 돼서 이렇게 각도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여기 듀크의 등 뒤에 보면 구멍이 있는데요. 여기 구멍에다가 백팩의 peg를 이렇게 꼽아가지고 백팩을 장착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옆에서 봤을 때 이렇고 앞에서 봤을 때는 이런 느낌입니다. 그런데 백팩을 끼울 때 여기 이 띠 때문에 이 peg가 완전히 끝까지 들어가지 않아서 고정성이 살짝 약하다는 점이 조금 아쉽습니다. 그리고 여기 손이 방아쇠를 당기는 모양이라서 솔직히 그렇게 자연스럽진 않은데 쌍안경을 약간 억지로 쥐어가지고 이렇게 쌍안경을 사용하는 포징도 가능한데요. 다만 손 모양 때문에 솔직히 그렇게 자연스럽진 않습니다. 이렇게 약간 어거지로 양손으로 쌍안경을 사용하는 포징도 가능한데 마찬가지로 그렇게 자연스럽지는 않습니다. 여기 벨트 뒤쪽을 보면은 이렇게 구멍이 나 있는데 이 구멍에다가 쌍안경을 이런 식으로 꼽아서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방향도 이렇게 자유롭게 바꿀 수가 있고요. 그리고 손에다가 권총을 이런 식으로 쥐어줄 수가 있는데요. 반대쪽 손에다가도 잘 쥐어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허벅지에 있는 권총집에다가 권총을 이런 식으로 끼워가지고 보관을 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손에다가 여기 소총을 이렇게 쥐어줘가지고 반대쪽 손으로 이렇게 앞부분을 받쳐가지고 이렇게 양손으로 총을 쥐는 것도 가능하고요. 이렇게 사격 자세도 무리 없이 잡는 것이 가능합니다. 여기 이 부분이 살짝 이렇게 떠서 조금 견착을 완전히 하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그래도 제법 자연스럽게 사격 포즈를 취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제품에 들어있는 무기를 한번 들려줘 봤는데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피규어의 크기는요, 한 6.3인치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해즈브로의 다른 액션 피규어 시리즈 제품들이랑 비교를 하면요, 스타워즈 블랙 시리즈나 아니면은 마블 레전드 MCU 피규어들이랑 크기가 가깝고 마블 레전드 코믹스 피규어에 비하면 조금 작은 느낌이네요. 총평은요, 상당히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조형도 디테일하고 관절 가동도 우수한 편이라 마음에 듭니다. 다만 디자인에서 호불호가 좀 갈릴 것 같은데요. 기존 지아이조 캐릭터를 약간 미래적인 느낌으로 refine해서 여기에 대한 호불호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동봉된 무기도 실제 총기보다는 레이저 총 느낌인데 이 부분이 조금 아쉽네요. 이번 클래시파이드 시리즈 피규어 중에서 가장 처음 만져본 피규어인데요. 시리즈에 대한 첫인상은 좋은 것 같습니다. 듀크 같은 경우에는 아마 클래시파이드 시리즈 피규어 중에서 가장 standard한 제품이 아닐까 싶은데요. 개인적으로 스네이크 아이즈 피규어가 아주 멋져 보여서 기대가 큽니다. 일단 듀크 피규어도 마음에 들고 시리즈의 다른 제품이나 향후 라인업에 대한 기대도 크네요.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고요. 지금까지 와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